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는 실기 영역의 세부 기준을 보겠습니다. 예. 자, 먼저 구술 관련 사항이 있죠. 예. 평가 기준 중에서 구술 관련 사항, 비행장치 종류에 관한 사항, 12kg, 25kg 기준으로 각각 달라지는 것들이 있죠. 사업용에 사용하는 기체라면 12kg이 넘지 않아도 아주 가벼운 거라도 기체 등록을 일단 해야 되겠죠. 예, 그런 것들을 물어봅니다. 그냥 취미용으로 가지고 있다 그러면 기체 등록 안 해도 됩니다. 현행 법상으로요. 12kg이 넘지 않아도. 예. 그리고 12kg 이하의 작은 기체 가지고는 조종자 증명 필요 없습니다. 예, 조종자 증명이 굳이 없어도 됩니다. 면허증 없어도. 그런데 또 보험까지 가입하고 하려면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이 있죠. 예, 그렇지만 일단은 조종자 증명 필요 없습니다. 12kg 이상일 경우 조종자 증명이 필요하고 12kg 이 넘든 넘지 않든 기체 등록은 일단 해야 된다. 이런 사항이 구술시험에서 물어보는 사항입니다. 그리고 25kg 초과할 경우 항공안전기술원에 그 안전성 인증을 받아야 되는 그러한 것들, 그게 바로 기체의 형식 인정이죠. 그리고 왜 그러한지, 위험하잖아요. 예, 이런 것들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25kg 초과입니다. 그러니까 25kg까지는 안전성 인증이 필요 없는 것이죠. 제가 학교에 등록한 기체, 세 기체 모두 25kg까지 최대 이륙 중량을 설정해 놓았고, 서울지방항공청에서 아무런 문제없이 안전성 인증을 받지 않는 기체로 등록이 완료된 기체입니다. 그런데 25kg에서 단 1g이라도 초과를 하게 되면 안전성 인증을 받아야 되겠죠. 그러한 사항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비행허가, 전 시간에도 설명했듯이 안전성 인증, 예, 인증서 보유, 아까도 또 설명했었죠. 넘어가기로 하고요. 안전관리 항목들, 자, 안전관리 항목들 중에서 우리가 중요한 게 바로 비행전 기체 점검 사항 중에서 중요한 사항들이 나오죠. 예, 프로펠러, 예, 그다음에 모터 ESC 점검하는 부분들, 바로 안전관리에 관한 부분이죠. 그리고 비행 전에 또 지나가는 사람 차량이 있는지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다 안전관리고, 또 안전모를 쓰고 비행을 하는지, 예, 그리고 반바지를 입고 시험을 보러 왔다. 참 큰 문제가 되겠죠. 물론 그 상의도 원래는 긴팔을 입어야 되는 것이죠. 예, 그렇지만 너무 덥기 때문에 반팔까지는 그냥 모두 다 인정을 해줍니다. 하지만 반바지를 입고 슬리퍼를 신고 온다거나 안전관리에 크게 위배되는 사항이죠. 쉽게 얘기하면 정신이 없는 겁니다. 반바지를 입고 슬리퍼를 신고 와서 시험을 보겠다 하면 한마디로 정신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신이 없는 사람에게 흉기와 마찬가지인 드론의 조종관을 맡길 수 있겠는가? 예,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비행 규정에 관한 사항. 그래서 기체의 미스타이핑이네요. 제원, 성능, 운용 한계, 뭐 이런 것들, 긴급 조작, 중심 위치 이런 것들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되겠죠. 정비는 기체의 그 제작사에 따라서 또는 제작자에 따라서 이 점검 항목들이 있습니다. 50시간, 100시간, 200시간, 500시간, 1000시간마다 점검해야 될 사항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항들을 이해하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조종자에 관련한 사항, 신체 조건, 운전면허 2급이 나올 정도면 되는 것이죠. 학과시험 합격했는지 여부, 전문교육기관의 경우 교육 과정을 모두 수료했는지 여부, 그 다음에 비행 경력 20시간이 충족되었는지, 예. 그래서 그 비행 허가, 예, 조종자 증명을 소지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 공역 및 비행장에 관련된 사항도 공역에 관한 사항이 있죠. 우리 공역에 대해서 반드시 물어보게 됩니다. 이런 사항들은 제 동영상 강의 드론 기초 운영 과정 또는 드론 자격증 과정 이 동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행장 및 주변, 그래서 주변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고 시정보고와 공역보고를 모두 마쳐야 됩니다. 일반 지식, 비상 절차 이런 것들은 비행에 관한 비행 규칙 전 시간에도 설명을 했어요. 비행을 할 때 조심해야 되는 사항들이 있죠. 예, 뭐 편대 비행을 하거나 또는 시계 비행을 해야 되는데 보이지 않는 곳까지 비행을 하거나 이러한 그 비행 규칙들 잘 지켜야 됩니다. 조종자 준수 사항하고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 사항이죠. 자, 그 비행 계획, 비행 절차, 예, 이러한 것들을 모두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예, 자꾸 항공안전법 125조, 127조가 나오므로 확인을 몇 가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항공안전법 125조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자, 항공안전법 125조는 조종자 증명 취소 사항들이 이렇게 나와 있죠. 조종자 증명을 어떨 때 취소할 수 있는지, 예, 이걸 모두 다 외울 필요는 없는데요. 이게 바로 조종자 준수 사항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숙지를 해야 된다 하는 사항이죠. 다음으로 127조에 대해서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127조는 항공안전법 127조는 비행 승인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비행 제한 공역, 비행 제한 공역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비행 금지 구역도 있고요. 그렇죠? 예, 비행 제한 구역, 예, 주의 공역, 뭐 여러 가지들이 있죠. 그래서 비행 금지 구역은, 비행 제한 공역은 에서 비행하려면 반드시 비행 승인을 받아야 되고, 비행 제한 공역은 비행 금지 구역도 있고, 이렇게 관제권도 있고 하는 것이죠. 자, 관제공역, 통제공역, 주의공역. 예. 이 중에서 비행하려는 경우 국토교통부 장관의 그 승인이 필요하다. 예. 이런 것들을 모두 숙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비상 절차, 충돌 예방을 위해서 뭐 우선권, 어떤 그 하늘에 날아다니는 비행체 중에서 어떤 게 제일 우선이냐. 자, 지금 당신이 날리려는 이 무인 멀티콥터는 다음 중에서 우선권이 어떻게 되느냐. 자, 뭐 여객기, 그 다음에 행글라이더, 당신이 날리는 무인 멀티콥터 이렇게 있으면 누가 가장 우선권을 갖느냐, 예, 하고 물어봅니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게 제일 우선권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그 비행 중에 이런 비상상황 발생 시 어떻게 할 것인가, 예, 이런 것들도 지난 시간에 다 설명을 했죠. 이륙 중에 고장이 나면 곧바로 이륙 포기를 해야 되고, 이륙 포기했을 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일 먼저 큰 소리로 주변에 알려야죠. 비상하고 외쳐야 되겠죠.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불시착도 감행해야 됩니다. 비상하고 외친 다음에 신속히 안전한 곳에 착륙을 시켜야 되는데, 그 짧은 시간에 안전한 곳을 찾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사람 없는 곳으로, 이륙을 하는 도중이면 바로 이륙한 그 지점으로 바로 착륙해야 되고요. 공중에 어느 정도 띄워놓은 다음에 지멋대로 움직인다 그러면 바로 비상을 외치고 신속히 착륙을 시켜야 되는데, 언제 그 가장 안전한 곳을 둘러보고 있겠어요. 그러니까 사람 없는 곳으로, 내 눈 범위 안에서 사람 없는 곳으로 신속히 불시착시켜야 되는 것이죠. 안전하게 착륙시킨다. 아이, 그러면 좋겠죠. 그러나 언제 어느 시간에 안전하게 착륙시키려고 노력을 하겠습니까? 기체가 파손되지 않으면 좋죠. 그런데 어떻게 해요? 사람이 다치지 않아야 되니 일단 비상 상황을 주변에 알린 뒤에 신속히 착륙시키는데, 불가피하다면 불시착 시키고 추락이라도 사람 없는 곳에 시켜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비행 전 점검을 확실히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비행 전 점검 항목들, 프로펠러부터 모터 ESC까지 로터 부위, 동력 전달 장치에 대해서 확실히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점검 사항을.
그 다음에 그 프레임 부분을 점검해야 되고 배터리를 점검해야 되고 그 다음에 GPS가 원활히 잡혔는지, 인공위성 수신 신호가 제대로 잡혔는지 확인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다 비행 전 점검 사항입니다. 그리고 그 이륙 전 점검, 그래서 엔진 시동 후에 운전 상황 좋고 나쁨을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하고 있죠. 계기 장비의 작동 상태. 그런데 우리 무인 멀티콥터에서는 이러한 그 엔진 시동 후 운전 상황 좋고 나쁨을 일단 멀리서 이거 확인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거는 탑승했을 때 탑승한 경량항공기 초경량 비행장치 중에서도 1인승 비행기 헬리콥터의 얘기인 것이죠. 그래서 이륙전 점검은 우리가 흔히 시정보고, 공역보고로 지나가는 사람 차량이 있는지 없는지 이러한 보고로 가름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륙하기 전에 그 로터 부위, 프로펠러 부위가 돌아가는 것을 확인하고 이상한 소음이 나지 않는지 그런 여부를 판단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상한 소리가 끼익 소리가 나고 뭔가 이상한데 그걸 그대로 이륙시키려고 한다면 이륙 전 점검에서 벌써 unsatisfy가 돼서 시험에 불합격하게 되는 것이죠. 자, 기체 그 시동 및 점검 이걸 보면 올바른 시동 절차를 준수하고 있는지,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 차량이 있는지 없는지 지면 상태 확인하고 그 다음에 제대로 시동 걸어서 이륙 준비를 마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륙 전 점검은 주로 탑승하고 있을 때를 탑승하는 비행체를 기준으로 작성했기 때문에 우리는 로터 부위에 이상한 소음이라든가 또는 불균등하게 기체가 떨리면서 이 그 시동이 크게 떨리면서 시동이 걸려서 운행되고 있는지를 먼저 살펴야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 이제 이륙 및 공중조작 평가 기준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지정된 고도까지는 항상 원활하게 반드시 상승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수직으로 상승해야 되는 것이죠. 활처럼 휘어가지고 상승하면 탈락인 것이죠. 그리고 유연하게 웅 하면서 갑자기 푹 올라가면 안 되고 서서히 유연하게 올라가야 되는 것이고요. 예, 옆에서 바람이 분다. 그래도 똑바르게 측풍 수정해서 앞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이륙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기서부터 평가의 시작인 것입니다. 자, 실제 기동평가라는 것이죠. 자, 공중정지비행, hovering. 자, 기수방향 유지, 고도와 위치, 기수방향 잘 유지해야 되죠. 좌우 측면 hovering. 거꾸로 하면 안 됩니다. 계획성 미비입니다. 누누이 말하지만 좌측면 hovering이라고 외치고 우측면으로 hovering하면 안 되는 것이죠. 자, 전후진, 직진 및 수평, 후진 수평 비행도 일정하게 똑바로 일직선을 유지하면서 경로를 유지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속도 일정하게 유지하고 고도와 경로 모두 유지해야 됩니다. 다음으로 삼각비행은 우리가 좌로 먼저 갈 수도 있고 우로 먼저 갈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순서는 조종자의 의지이고 편한 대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여기서도 고도를 일정하게 유지시키고 속도도 일정하게 유지시켜야 됩니다. 속도를 빠르게 느리게 맘대로 섞어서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원주비행이 있죠. 원주비행이 가장 어렵다고 느끼는 바이죠. 원주비행은 rudder tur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Rudder를 돌려서 원을 만드는 비행이라 이런 얘기죠. Rudder를 돌려서 턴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원주비행도 역시 고도와 경로, 원의 경로를 일정하게 유지해라 이런 말이죠. 고도는 항상 모두 속해 있습니다. 속도도 항상 일정하게, 기수의 방향도 일치시켜야 되고, 예, 기수가 처음에 출발할 때 우측을 향하다가 전방을 향하다가 좌측을 향하고 후방 조종자 쪽을 향하다가 다시 우측을 향하는 그런 기수 방향이 일정하게 일치시켜야 된다 이런 말이죠. 비상조작은 안전한 착륙 위치로 신속하게 이동해서 착륙해야 된다. 신속입니다. 비상하고 평소 기동 속도보다 더 느리게 내려와요. 그러면 이 불합격 사유가 되는 것이죠.
자, 그 정상 접근이 이제 착륙 조작이죠. 공중에 이제 떠 있는 게 아니고 착륙하는 조작. 측풍 접근도 원래는 공중 조작, 일부는 공중 조작, 일부는 착륙 조작인데 착륙 조작에 여기서는 집어넣어 놨네요. 자, 정상 접근은 그 자세 모드로 전환해서 이륙한 다음에 착륙한 것이죠. 그래서 항상 기수 방향 유지, 전방을 향하게 해야 되고 고도를 여기서도 항상 유지해야 됩니다. 예, 고도 유지 해야 되고, 예, 이착륙장 또는 착륙장 장애물들 고려해서 적절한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갔다 하면 왼쪽으로 이동해야 되고 왼쪽으로 가시면 오른쪽으로 이동해야 된다, 이런 말이죠. 그리고 안정된 접근 자세, 자세 유지를 하고 속도도 유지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유연하고 적절한 조종간 사용. 숙련되지 않은 조종자는 매우 어려운 기동입니다. 자세 모드 비행이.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는 것이죠. 측풍 접근도 대각선으로 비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향 유지를 잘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우측면으로 hovering을 해서 다시 홈으로 돌아오거나 할 때는 잘 해야 된다는 것이죠. 또는 좌측면 hovering을 해서 홈으로 돌아오거나 할 때도 항상 방향 유지를 잘 하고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죠. 바람 상태나 이 착륙장 이런 것들 다 고려해서 착륙 지점을 잘 선택해서 와야 된다. 대각선으로 똑바로 와야 된다, 이런 얘기죠. 접근 자세, 권고된 속도, 항상 잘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측풍 수정, 방향 유지, 대각선으로 똑바로 이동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착륙은 모두 다 착륙 패드 안에 안착을 시켜야 됩니다. 이 기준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 실기 실제로 기동을 시범을 보면서 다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행 후 점검도 마찬가지로 착륙한 후에 프로펠러 이상이 없는지, 이런 로터 부위가 이상이 없는지 다시 확인을 모두 해야 되겠죠. 프레임까지. 예, 그리고 비행 기록을 정확하게 기록해야 되는데, 시험을 보러 가서 감독관 앞에서 비행 기록부를 작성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제출된 비행 기록부에 대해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 항목은 어떤 것이고 이 항목은 어떤 것이고 물어보게 됩니다. 그러면 비행기록부를 정확히 작성할 수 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비계획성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기동을 하기 전에 정확히 판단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삼각비행 같으면 우상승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상승을 해야 되는데 또는 좌상승을 해야 되는데 좌로만 너무 편중되게 간다거나 그런 거죠. 그게 계획성이 부족하고 또한 라바콘 위치에 정확히 위치시켜야 되는데 정확히 위치시키지를 못해요. 그러면 판단력 부족하고 조종 미숙인 것이죠. 비행 계획을 적용할 때 적절히 키를 조작해야 되는데 판단력이 미숙하고 계획성이 미숙하면 안 되겠죠. 규칙의 준수는 바로 조종자가 반드시 지켜야 될 안전 관련 규칙들 이 위주가 되겠습니다. 조작의 원활성과 안전거리 유지는 이미 다 설명했죠. 조작의 원활성, 라바콘 위에 정확히 신속히 위치시키는지, 과도한 키 조작, 윙윙거리면서 기체가 심각하게 기울어지거나 속도가 갑자기 변하는 일이 없는가 하는 게 바로 조작의 원활성이고, 항상 15m의 안전거리는 기체가 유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조종자와 기체와의 거리가 15m 이내로 들어오면 안전거리 유지 미확보입니다. 그러면 탈락입니다. 예. 자, 이상과 같이 우리가 실기시험 그에 응하기 전에, 응시하기 전에 우리가 꼭 알아야 될 유의사항들에 대해서 세 개의 강의를 거쳐서 모두 살펴보았습니다.